푸른나무재단 위드위센터 들어보셨나요? 위드위센터는 교육부와 서울특별시 교육청으로부터 위탁받아 설립된 곳입니다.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심리 정서적 회복을 도와 학교와 사회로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센터를 이용하는 학생들에게 전문적인 토탈 케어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위드위센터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자세히 알아볼까요? 위드위센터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을 대상으로 심리 정서적 회복에 중점을 둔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과의 상담을 통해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대인관계 및 적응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 심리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. 체험활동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다양한 신체 및 문화 체험 활동을 제공하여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심신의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학습 및 진로 프로그램은 학교 복귀 후 학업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학습 멘토링, 메이커 교육, 진로 체험 등을 통해 다양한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회복을 위해 생활지원, 의료지원, 장학지원, 법률 자문 등 맞춤형 서비스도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학교폭력으로 힘들어하는 피해 학생들의 상처받은 마음, 위드위 센터가 함께 채워가겠습니다.